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1109회차 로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월 새해도 밝았고 새학기 첫 등교하는 친구들도 많고, 자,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아요. 한번 맞춰볼게요. 자, 봄처럼 1109회차가 될지 가보겠습니다. 첫 번째 장 당첨. 자, 두 번째 장 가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장. 오! 야, 많이 맞았네요. 좀 아쉽다. 자, 10이 있네요. 가보겠습니다. 계속 갑니다. 포기하지 않고 가면 언젠간 좋은 날이 있겠죠. 자, 2024년 봄 좋은 날을 기대하면서 계속 갑니다. 자, 번호가 좀 그래도 좀 맞고는 있어가지고 나쁘진 않아 보여요. 계속 맞고는 있어요. 그쵸? 아예 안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. 으야! 와! 10, 13, 19, 34. 아, 될 듯 될 듯. 될 듯 될 듯 합니다. 오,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야, 띄엄띄엄 됐네요. 그죠? 자, 됐어요. 나쁘지 않아요. 갑니다. 자, 10, 12, 13. 10, 12, 13. 마지막 장입니다. 갑니다. 아, 그래도 또 됐네요. 계속 가봅니다. 될 때까지. 된 거 보이죠? 아쉽다. 자, 1110회차 때 뵐게요.